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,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.
Wow. Wow.
음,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 고구마요? 호박? 고구마요?
호박 고구마, 호박 고구마, 호박 고구마, 호박 고구마, 호박 고구마, 호박 고구마, 호박 고구마.
왜 이래 밥상에서.
아! 장충동 장충동 왕 장충동 왕족발 장충동 왕족발 보쌈 장충동 왕족발 보쌈. 간판 내리고 문 잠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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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Wow.
싸늘하다.
엄청 커다란 모기, 엄청 커다란 모기 발을 물었어. 간지러웠어. 발을 긁었어.
안녕하세요, 조이런입니다. 하루 이십오 분만 투자하십시오. 제, 제, 펀치, 후아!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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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, 후아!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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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, 후아! 제, 제, 펀, 제, 펀, 제, 펀, 후아!
나는 이렇게 생각했거든. 왜냐면 방송 켜. 이렇게 돌려가지고 어떻게 방송을 하냐. 맞잖아.
와우.
진짜 내가 만든 거 김호인 뺏으려고.
김어리, 김어리, 김어리.